진짜 찐이야 찐팀장과 함께합니다. 옴니네트워크 함께 보고 계시고요. 사실 오늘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삼 점 오육 퍼센트로 쭉 내려오다 보니까 어, 아, 이게 거래량도 줄고 상장빔 쏘고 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연출하고 있는데 양봉으로 들어온 줄 알았더니 하락세가 좀 여전히 가속화되는 게 아닌가 답답하신 분들 좀 생기실 거예요. 어, 얘가 도대체 어디까지 반등을 하는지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아무리 코인판이 지금 어떤 호재를 가지고 있고 시가총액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최근 상승 분량에 맞게 일정, 일정 분량을 시가총액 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테마들을 봤을 때 어, 답답한 흐름이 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좀 걱정 없이 저희가 좀 계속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옴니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상장빔 여파 때문에 언제까지 올라가는지 굉장히 궁금하시단 말이죠. 어, 사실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아무래도 이제 크립토 위크 쪽에서 상승 분량을 만들어낸 코인판이 뭐 유동성이 이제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인프라 이쪽으로 집중하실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보시면 뭐 스테이블 뭐 킹이다, 뭐 위임이다, 뭐 이런 거면서 거버넌스 참여에 관련된 부분들까지 좀 나오고 있고, 좀 미국 채권을 바탕으로 좀 빚을 내고, 예, 그것을 통해 성장시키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까지 확인을 하셨을 때, 아, 내가 이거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이렇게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걱정 없습니다. 저 스테이블 킹부터 해서 거버넌스 참여 뭐 이런 내용들까지. 음, 미국에서는 오히려 고용지수 컨센을 하게 되면서 시장이 좀 망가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은 부채 한도를 늘리더라도 그 빚을 써내면서 성장을 시킬 수 없는 국면에 좀 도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울며 겨, 겨자 먹기로 참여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에서 계속해서 미국 시장이 어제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일정 부분 상승 부분을 만들어낸 코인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옴니 네트워크가 떨어진다고 답답해 하실 게 아니라, 어, 이걸 좀 계속해서 좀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내가 매집을 좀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사실 반등이 시작하는 힌트 구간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언제든지 매수 매도를 대응하시면 알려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 어떤 시점에서 어떻게 들어가느냐가 너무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옴니, 어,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매수 매도가 음, 요걸 보셨을 때 매도가 더 크게 일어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 매도 같은 경우에는 좀 넓게 짧게 나오고 있는데 매수가 굉장히 크다는 것은 이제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올라갈 구간을 찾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코인이고요. 어, 상장빔 이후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찐팀장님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된 정보와 함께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적인 것, 우선적인 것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적정선에서 매도를 하고 내가 수익을 챙겨야 그게 지금 코인을 하는 이유잖아요. 저한테 숫자 일만 보내주신다면 세력의 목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이렇게 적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에 전량 매도하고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되는데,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우리가 소통방에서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지금 오천 퍼센트까지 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불장 초입에서 잘만 진입하면 졸업이 가능하십니다. 우리 졸업해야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제 오픈 카톡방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사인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로 연락만 주시면 되거든요. 아, 내가 언제 매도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아, 지금 들어가야 될지, 물타기를 해서 나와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연락 주시면 카카오톡방 초대해드릴 거고요. 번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소통방에서는 극비의 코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이것 때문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정보 일단 받아보고 결정하도 늦지 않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자, 무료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정보 제공해 드릴 거고요. 아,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이 극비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런 소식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내가 들어보고 결정해서 늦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요. 어, 찐팀장님 이렇게 수익 많이 났는데 어, 뭐라도 좀 해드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번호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수익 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